열왕기하 19장 14절로부터 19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야훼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야훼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야훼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야훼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야훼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야훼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야훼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산헤립의 비방과 히스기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히스기야 왕 제6년에 북이스라엘 사마리아가 앗수르에 의하여 멸망을 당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그 당시의 왕의 이름은 호세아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가 제6년째 되던 해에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하였습니다. 근데 오늘 이 배경은 열왕기하 18장 13절에 보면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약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난 뒤에 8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히스기야가 봤습니다. 그리고 8년 뒤에 아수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가 유다를 공격하기 시작하고 유다의 거의 대부분의 성들을 다 점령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블레셋과 가까이 있는 지역에 있는 성 중에 라기스라는 성이 있었는데 그 성마저도 이제 앗수르가 점령하고야 말았습니다. 드디어 이제 이 라기스에서 산헤립이 마지막 남아있는 예루살렘 성을 점령하기 위하여 랍사게라는 장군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랍사게가 사람을 보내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서 전쟁을 선포하였죠. 그러자 이제 히스기야는 오늘 본문에는 안 나와 있지만 열왕기하 18장 14절 하반절에 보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여러분들 범죄했다는 것은 뭡니까? 뭐 잘못했다는 뜻이죠. 이 범죄했다는 것은 누가 누구에게 잘못했다는 뜻인데 히스기야가 도대체 산헤립에게 무슨 잘못을 했길래? 그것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그때 앗수르가 있었을 때 앗수르와 거의 대등한 위치에 있었던 나라가 있었는데 애굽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그의 아버지는 앗수르를 친앗수르 정책을 펼쳤는데 히스기야는 반앗수르 정책을 펼쳤어요. 그래서 그 일을 지금 잘못했다고 뉘우치는 거예요. 누구에게? 산헤립에게. 그리고 원하는 대로 뭐든지 줄 테니까 제발 이 전쟁만 하지 말자는 것이죠. 그래서 은 300 달란트와 금 330달란트를 성전과 왕궁에 또 성문에 있는 모든 금들, 또 기둥에 있는 모든 금들을 벗겨가지고 산헤립에게 보냅니다. 그런데 산헤립에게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산헤립은 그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랍사게라는 군대 장군을 보내서 드디어 예루살렘을 포위하게 됩니다. 그때 히스기야는 대신들을 보내어서 먼저 이 전쟁을 하기 전에 서로 간에 뭐라고 해야 됩니까? 전쟁을 일으키기 전에 서로 말로 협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협상의 자리에서 랍사게가 아주 비방하는 말을 하게 되죠. 랍사게의 비방은 산헤립의 비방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가 무엇을 의뢰하느냐? 네가 혹시 애굽을 의지하느냐? 그 애굽은 갈대 지팡이다. 그리고 혹 네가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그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한 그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 계시냐? 그 전에 산당과 모든 제단을 히스기야는 다 제거해버리고 예루살렘에서만 하나님을 섬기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비꼬는 거죠. 이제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 전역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만 있다고요? 예루살렘에만 있는 하나님 아니냐. 그 하나님이 무슨 힘을 쓰겠느냐. 비방을 하죠. 그리고 말을 탈 수 있는 사람 내봐라. 만약에 말을 탈 수 있는 사람을 낼 수 있으면 말 2,000마리를 내주겠다.
그리고 본인이 이렇게 쳐들어온 것은 하나님의 뜻으로 인하여 쳐들어왔다고 비방을 합니다. 그리고 그 대신들에게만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벽에 올라가서 온 유다 사람이 다 듣도록 유다 말로 비방하기 시작하죠. 백성들에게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는 것이죠. 히스기야의 말에 속지 말고 뭐라고 하든지 간에 그 말을 듣지 말라. 혹 히스기야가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자 그런 말을 할지라도 속지 말라는 거예요. 이때까지 앗수르가 모든 나라들을 점령할 때 그 나라마다 섬기는 신들이 있었죠. 그 신들이 앗수르의 이 공격을 막을 수 있었느냐? 어떤 신들도 막지 못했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자라고 할지라도 속지 말자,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는 그 말을 듣고 굵은 베옷을 입고 성전에 올라가서 이 환난 날에 어떻게 할 줄 몰라서 이사야에게 이 모든 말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히스기야가 알렸을 때 이사야가 열왕기하 19장 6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을 하나님께 받아서 합니다. 19장 6절에 보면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야훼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먼저 이 산헤립이 랍사게를 통하여 모욕하는 말은 히스기야나 유다 백성을 모욕하는 말이 아니라 누구를 모욕하는 말이었다고요? 야훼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장 7절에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이사야가 예언을 하죠. 한 영을 그의 속에 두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산헤립이 어떤 소문을 듣게 되는데 그 소문 때문에 본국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곳에서 칼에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어떤 사건이 반전이 되기 시작하는데 19장 8절에 보면 그 랍사게가 서로 협상해서 서로 결렬되고 난 뒤에 랍사게가 라기스로 돌아갑니다. 라기스에 산헤립이 있었거든요. 근데 산헤립이 라기스에 없고 립나와 싸우는 전쟁터에 나간 거예요. 그 전쟁터에 나갔는데 또 어떤 소문을 듣게 됩니다. 아까 이사야가 말한 소문이죠. 19장 9절에 보면 앗수르 왕은 구스 왕 디르하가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며 이르되, 이게 구스 왕이란 디르하가라는 구스 왕이 앗수르와 전쟁하기 위하여 나왔다는 소문을 듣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어떻습니까? 산헤립이 유다를 공격하다가 잘못하면 구스왕이 뒤를 치면 어떻게 돼요? 전쟁에서 죽게 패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둘 중에 한 가지는 포기해야 됩니다. 히스기야를 유다를 포기하자 하니까 지금 거의 이제 다 마지막 성 하나만 남았는데 이게 아깝죠. 아까운데 구스왕이 쳐들어오니까 결국은 구스왕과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그 구스왕을 하고 전쟁을 하기 위하여 가는 이 산헤립이 유다 히스기야에게 또 겁을 줍니다. 겁을 주는 말에 19장 10절에 보면 너희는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믿는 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네 하나님이 혹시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에게 넘기지 않겠다고 누군가가 예언할지라도 속지 말라. 히스기야의 마음에 뭘 주기 위함이에요? 두려움을 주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예언을 줘서 히스기야에게 담대함을 주길 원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산헤립은 유다와 전쟁하지 않을 검에도 불구하고 계속 히스기야에게 겁을 주는 것이죠. 겁을 줘서 항복하게 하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지 않겠습니까? 그 말을 듣고 히스기야는 편지를 들고 하나님의 전에 오늘 본문 14절에 있는 것처럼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야훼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야훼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여러분들 오늘 이 히스기야의 기도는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일으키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평범한 기도인 것 같은데 두려움이 사방으로 에워싸고 있어요. 산헤립이 계속 겁을 주잖아요. 이 두려움을 극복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이 오면은 기도도 제대로 안 나와요. 두려움이 오면은 그냥 항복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성전에 있는 모든 금과 은을 다 주고 기둥에 있는 또 성문에 있는 금까지 다 뺏겨서 줬는데 못할 게 뭐 있겠습니까? 살려달라고 하면 되잖아요. 그런 두려움이 올 때 히스기야가 그래도 그 두려움을 극복하며 하나님의 전에 나가서 기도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내용 중에 보면 먼저 하나님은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유일신이다라는 걸 고백하죠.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 이외엔 다른 신이 없다는 그런 믿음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전까지 히스기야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 물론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굉장히 많이 했죠. 그래서 그 개혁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에게 평탄한 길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반아수르 정책을 펼쳤지만 여전히 히스기야는 친애굽 정책을 펼쳤어요. 아수르는 의지하지 않지만 누구를 의지했어요? 애굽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뭔가 부족한 것이 있다는 것이. 그런데 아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아수르가 산헤립에게 잘못했다고 빌었잖아요. 범죄했다고 빌었잖아요. 우리가 반아수르 정책을 펼친 것을 용서해달라고 빌었잖아요. 또 모든 금과 은을 다 가지고 베껴서 산헤립에게 줬잖아요. 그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계신 것은 아는데 하나님을 완전히 적극적으로 신뢰하는 그런 마음이 온전하지 못한 그런 상태였다는 것이죠. 어쩌면 산헤립을 통하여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두려움을 주는 것은 산헤립이 두려움을 주지만 사실은 산헤립이 두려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연단하기 위하여 하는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두 번째 이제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기도할 때 이사야 선지자 예언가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히스기야에게 가서 말을 전해라고 이사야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게 이제 열왕기하 19장 20절로부터 있는 내용인데요. 그 내용에 보면 앗수르 산헤립에게 이와 같이 말합니다. 25절에 보면 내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 일이 어떤 일이냐면 앗수르가 열방들을 점령하기 시작하고 큰 제국을 이루고 북이스라엘도 점령하고 다른 나라들을 다 점령했던 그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일들을 산헤립이 한 것 같지만 사실은 누가 했다고요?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일이라. 하나님이 정하지 아니하시면 산헤립이 아무리 능력이 많을지라도 이룰 수 없다는 것이죠. 더군다나 택한 이스라엘 유다를 공격하는데 이 유다를 포위하게 하신 일도 하나님이 옛적부터 행하시고 정하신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전에는 히스기야가 산헤립의 그 공격에 처음에는 두려운 상태, 완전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기도를 통하여 히스기야는 완전한 믿음을 회복하기 시작하는데, 기도의 중간에 보면 16절에 야훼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야훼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문제는 여기에서 아주 간단한 핵심적인 말씀이 있는데, 히스기야가 하나님에 대한 호칭을 뭐라고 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여러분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그전에는 히스기야가 직접적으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그 고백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 산헤립이 쳐들어오는 이 광경, 상황 가운데 마음의 절망과 두려움이 계속 쳐들어오는 이 상황 가운데 두려움을 극복하기 시작하고 그럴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전에 나가서 기도했는데, 그의 마음속에 생각과 또는 마음이 오는 것이 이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니까 당장 지금 이 산헤립을 멸망시키고 우리를 이 앗수르의 공격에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을 어떻게 대접해 드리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부모가 있을지라도요, 부모를 우리가 어떻게 대접해 드리냐에 따라서 부모가 우리에게 하는 게 틀리죠. 부모를 정말로 부모답게, 아버지를 아버지처럼 여기고, 아버지는 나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어머니는 나를 끝까지 지켜주시는 분이라는 그런 신뢰가 부모와 자식 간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히스기야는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과의 어떤 신앙적인 부분, 종교적인 부분에 대하여 굉장히 열심히였으나 이 하나님과 그 히스기야 사이에 관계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이라는 그 고백이 그의 속에서 덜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일이 끝나고 난 뒤에 열왕기하 19장 35절에 보면 이 밤에, 그날 밤이었어요. 야훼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이에 아침 일찍 나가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여러분들, 18만 5천 명이 죽었다는 것은 굉장한 일이잖아요. 그러면 18만 5천 명이 죽게 된 것은 히스기야의 기도 때문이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산헤립이 아무리 하나님을 비방해도, 마치 산헤립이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은 나의 아버지를 비방하는 것과 똑같아요. 우리가 우리의 아버지를 비방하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요? 우리 아버지 비방하면 우리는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 아버지는 죽은 아버지가 아니야. 살아계신 아버지야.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랬더니 그 다음날 아침에 가니까 18만 5천 명이 죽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보면 18만 5천 명이 죽은 것만 계속 봤어요. 왜냐하면 18만 5천 명이 죽은 것은 굉장한 큰 역사거든요. 근데 저는 18만 5천 명이 죽은 것보다 더 큰 기적과 역사가 히스기야 19장, 열왕기하 19장 36절로부터 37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36절로부터 37절에 보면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지금 여기서 제가 왜 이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냐면, 저도 솔직히 이 산헤립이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바로 죽은 줄 알았어요. 바로 죽은 게 아니더라고요. 궁금해가지고 정말 산헤립이 언제 죽었을까 궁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보니까 산헤립이 죽은 연도는 BC 681년도에 죽었더라고요. 히스기야는 언제 죽었느냐? BC 687년에 죽었어요. 그럼 누가 먼저 죽었느냐? 히스기야가 먼저 죽었어요. 몇 년 정도 먼저 죽었느냐? 7년 정도 먼저 죽었어요. BC 687년에 히스기야가 죽고 BC 681년에 산헤립이 죽었다. 그러면 산헤립이 죽은 것은 이 전쟁 뒤에 몇 년 뒤에 죽었느냐? 연수를 따져보니까 20년 뒤에. 여러분들 히스기야가 18만 5천 명이 그 다음 아침에 죽었는데 산헤립이 본국으로 돌아갔어요. 야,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으니까 이제 저 산헤립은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어. 1년을 기다리는데도 산헤립이 죽었다는 소식이 안 들려요. 2년이 지나도 산헤립이 죽었다는 소식이 안 들려요. 이것 봐라. 드디어 히스기야가 죽을 그때가 됐는데 오늘 죽는데 여전히 산헤립은 어떻습니까? 살아있어요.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됐냐고요? 히스기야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야, 이사야 저게 거짓말했네. 저게 예언을 잘못했네. 아, 그리고 하나님, 내가 이때까지 하나님은 살아있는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내 그 고백 잘못된 것 같아. 죽은 하나님. 죽은 하나님. 그런 생각이 들겠어요? 안 들겠어요? 들 수 있죠. 그러나 저는 이미 히스기야는 본인의 때에 산헤립이 죽지 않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이 역사와 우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때에 산헤립이 죽고 그 하나님의 때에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는 믿음이 이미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그와 같은 믿음이 이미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18만 5천 명이 그 다음날 아침에 다 몰살된 것은 히스기야가 성전에 가서 단순히 기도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히스기야에게 있는 큰 믿음을 보시사 그 다음날 아침에 18만 5천 명이 죽은 거예요. 히스기야는 어떤 믿음을 가졌어요? 설령 그렇게 되지 않을지라도 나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룰 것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설령 내 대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지라도. 그것이 믿음이 아니겠어요? 아브라함이 어땠어요? 아브라함이 그의 일생을 있는 동안에 마지막에 막벨라 굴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큰 땅을 주시고 큰 민족을 주실 것을 어떻게 했어요? 믿었잖아요. 장래에. 그래서 그것을 큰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쫀쫀하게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난 그 역사 그것 하나 때문에 만족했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장래에 나타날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히스기야는 이 장래에 나타날 것 같은 이 믿음의 근거가 여러 가지 이 말씀 중에 있는데요. 이사야가 말했던 것처럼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여기서 소문을 듣고 본국으로 간다고 했잖아요. 소문은 먼저 들었어요. 19장 9절에 앗수르 왕은 구스 왕 디르하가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다 함을 듣고, 이 소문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서 겁을 줬지만 앗수르 왕 산헤립은 그 전쟁터에서 뒤를 돌아서 이 구스 왕과 전쟁을 하러 가고야 말았어요. 이걸 봤을 때 히스기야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이사야가 했던 말이 맞네. 소문을 듣고 간다더니 맞네. 소문을 듣고 갔지만 앗수르 왕 산헤립이 죽은 것은 지금 그 당대에 일어나지 않고 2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고 난 뒤에 일어나겠지만 히스기야가 죽는 그때까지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히스기야는 여전히 믿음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이 산헤립이 죽을 때 누가 그를 죽였습니까? 19장 37절에 보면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이 두 사람이 누구냐면 산헤립의 아들이에요. 이사야 성경에 보면 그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두 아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버지를 죽여버려요.
그리고 또 그 두 아들의 형제 한 명이 더 있었는데 그 형제가 누구였느냐? 37절 하반절에 보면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에살핫돈이요, 우리 성경에는 없지만 그 앗수르의 역대기 어떤 기록이 있었는가 봐요. 에살핫돈의 기록에 이런 기록이 있대요. 우리 형제 두 사람이 제정신이 아니었더라. 제정신이 아니어서 갑자기 왕권에 대한 욕심이 생기기 시작하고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벌였다라고 에살핫돈이 그렇게 기록했다. 제정신이 아니었다는 건 뭐예요? 정신이 이상해졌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 영을 그 집안에 보낸 거예요. 산헤립에게는 소문을 듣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 생각을 그 영으로 인하여 주고, 또 그 집안의 아들 둘에게 부모를 배반하고 아버지를 칼로 쳐 죽일 수 있는 생각을 줬던 거예요. 그 영이. 그래서 그 집안이 그렇게 풍지박산이 나고 에살핫돈이 기록한 것처럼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그 형제들이 아버지를 죽였다라는 그런 기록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와 우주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데 어떤 기도를 들으시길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있다. 비록 내가 죽을지라도, 히스기야가 죽을지라도 그 하나님은 살아있다. 비록 나 당대에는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내가 죽고 난 뒤에도 하나님은 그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 어쩌면 히스기야는 당장 그 눈앞에 18만 5천 명이 죽은 그것을 보는 것을 넘어서 나중에 산헤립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본국에 가서 칼로 쳐 죽임을 당하는 그 일, 장래에 나타날 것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하나님을 부를 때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셔야 돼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내 당대에 그 일이 일어나지 않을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반드시 장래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룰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히스기야와 같은 믿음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